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 이제 뇌전증에 대해서 제가 뇌전증이 어떤 병이고 이게 왜 생기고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제 다른 일시적으로 생길 수가 있는 병들이 있어요. 뇌전증하고 유사하게 다른 것도 이제 뇌전증하고 유사하게 보일 수 있도록 몸이 뻣뻣해진다든지 의식을 잃으면서 몸이 뻣뻣해지는 증상 같은 거는 뇌전증하고 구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잘 감별할 수 있는 어떻게 진단하는지 이것이 어떤 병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뇌전증이란 어떤 병인가 하면은 계속적으로 발작을 하는데, 발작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뇌전증 때문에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뇌전증이 아닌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뇌전증 발작이라고 하는 것은 뇌의 특정한 신경세포들이 일시적으로 과민하게 흥분을 하면서 이제 그거에 의한 전기적인 방전으로 나타나는 증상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이제 크게는 이것이 유발되는 것과 비유발성 발작이 있는데, 유발성이라고 하면 특정 약물, 우리나라엔 드물지 하면 예를 들어서 마약이라든지 아니면 술을 너무 과민하게 많이 먹다가 갑자기 끊어버린다든지 이런 다양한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그 경련이 나타날 수도 있고, 이제 중요한 것은 비유발성 발작입니다. 왜냐, 다른 특별한 원인이 없는데도 뇌의 특정한 세포들이 비정상적인 흥분 작용을 하면서 그것이 갑자기 흥분하게 되는 그런 비유발성 발작이 실제로 뇌전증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뇌전증이라고 하는 정의는 그 다른 유발 요인 없는 비유발성 발작이 적어도 두 번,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이 아니고 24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고 두 차례 이상 발생하는 것을 이제 뇌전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경련을 가지고 보면은 사람들이 되게 잘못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되게 드문 질환이고 본인만 가지고 있는 아주 특수한 경우이고, 또한 이게 유전이 돼서 애를 낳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되게 많고 절대로 치료가 안 되는 난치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은 경련 자체 때문에 이것을 괴로워하시는 분들보다는 아까 비디오에서 나왔지만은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보는 시선, 이 사람들이 또 언제 발작하냐, 이 사람이 다른 어떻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미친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도 많고 되게 이게 치료하기 힘든 병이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만약 뇌전증이라고 해도 뇌전증 자체를 자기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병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사실은 이것은 되게 생각보다는 흔한 병입니다. 그래서 평생 한 번 발작이 있을 경우는 3%에서 5% 정도 매우 흔합니다. 일상생활에 한 번 정도 일어날 수 있는 것. 뇌전증은 그래도 10만 명 중에 50명 정도이고, 유병률은 이제 1000명 중에 5명 정도로 되게 흔한 병입니다. 아까 봤듯이 거의 50만 이상의 환자들이 이러한 뇌전증으로 진단받아서 치료받고 있으며, 이러한 병은 되게 흔한 병이라서 되게 이게 엄청나게 드문 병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타나는 것을 보면은 처음에 이제 발생을 해서 이것은 대부분 이제 선천적인 원인일 수도 있고 아주 작은 뇌에 이제 다른 이상일 수도 있는데, 처음에 이제 태어나서 어릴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이제 중년기에 들으면서 이제 청소년기에 들으면서는 이제 뇌전증이 발생할 위험성은 조금 줄어듭니다. 근데 이제 60대 이후로 특히 이제 뇌졸중이나 이러한 다른 뇌의 다른 특정한 손상이 가해지면서 그 뇌전증이 발생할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고령화에 따라서 지금도 흔하지만은 점점 더 흔한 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왜 생기느냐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인 그 뇌세포는 다 흥분작용을 가집니다. 흥분작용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인지하고 판단하고 이런 것을 다 가능하게 하는 것이고, 이렇게 흥분되는 것 기전이 있는데 <clears throat> 정상적으로는 흥분하는 것과 동시에 억제하는 작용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일 이러한 흥분하는 그 기능이 오히려 더 심해지거나 아니 억제하는 기능이 오히려 더 줄어들 경우에는 이것이 이제 비정상적으로 흥분하게 되는 경우에 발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뇌 신경세포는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 특정한 더 연결이 강한 부분이 있지만은 각각 다른 부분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특정한 부분에 이제 과민하게 흥분을 하게 되면 이게 주변으로 다 퍼져나갑니다. 그 주변에 있는 세포들이 억제하는 기능을 하고 있지만은 이 흥분하는 기능이 더 심해진다고 하면은 이 흥분하는 세포가 가지고 있는 특정한 기능이 과민하게 나타나게 되고, 이것이 만일 운동하는 영역과 관계되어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팔다리를 떨거나 이러한 외부로 나타나는 경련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이것이 운동하는 세포를 침입하지 않고 우리가 인지하거나 이제 깨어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세포를 침범하가 이제 과민하게 흥분된다고 하면은 외부로서는 이렇게 떠는 양상이 나타나진 않지만은 실제로 멍해진다든지 인지가 떨어진다든지 그러한 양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뇌전증은 뇌에서 발생하는 전기적인 그런 회로나 이러한 흥분성이 잘못되어서 나타나는 것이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유전이 아닙니다. 유전이 있는 경우는 아주 극히 일부이고, 오히려 유전성 뇌전증은 치료가 잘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뇌전증은 유전이라고 이제 두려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발생되는 원인은 나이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나타날 때는 이제 출산 시에 다른 이상이 있거나 아니 <clears throat> 출산 시에 뭐 저산소증이나 다른 문제가 있거나 선천적인 원인도 몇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릴 때 특히 이제 열성경련, 이 열이 나면서 애가 경련하면서 내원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일시적으로 일회성이 그치는 경우가 많지만은 이것이 나중에 진행해서 뇌전증으로 진행할 위험성이 이제 하지 않은 애들보다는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확률적인 문제고, 열성경련을 했다고 뇌전증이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단순히 두려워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물론 평가는 해봐야 되겠지만은 그렇게 단정지어서 생각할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는 이제 <clears throat> 다른 뇌에 손상이 되는 그런 기전, 병변들이 이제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종양이라든지 외상을 당하면서 이제 뇌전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뇌전증의 원인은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특발성, 증상성, 은닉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뇌졸중이나 다른 뇌종양, 이거하고 동반돼서 나타나는 경우, 이렇게 병소가 뚜렷한 경우에는 증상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특별한 원인이 없는 이제 유전 이외에는, 그래서 특별한 원인이 없는 경우에는 특발성이라고 하고, 뭔가 있을 것 같지만은 아직까지 그 증거가 뚜렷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은닉성이라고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5년도만 해도 대부분의 원인을 잘 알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저희가 다른 원인에 대해서 알아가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은 아마도 다른 복합적인 원인이 종합해서 이게 나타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과거에는 이렇게 단순히 세 가지로 나눴지만은 최근에는 유전성, 구조적인 이상, 면역 이런 다른 이제 검사나 이러한 방법들이 많이 발달하게 되면서 실제로 뇌전증에 밝혀지지 않은 원인에 대해서도 최근 들어서 많이 밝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절반 이상에서는 그 원인에 대해서 밝혀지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나타나게 되느냐? 전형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발작의 양상을 보면은 팔다리를 떨면서 고개가 한쪽으로 돌아가고 거품을 물고 그런 경우를 흔히 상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제일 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러한 전신 경련이겠지만은 얼굴이나 팔다리 쪽으로 이렇게 툭툭 튀는 듯한 이런 부분 경련이 나타나는 걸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침범하는 위치에 따라서 잠깐 동안 멍해지거나 의식이 약간 깜빡하다가 깨거나, 아니면은 나이 드신 분 같은 경우는 평소하고 뭔가 달라서 혹시 치매인가 이런 생각이 갑자기 나타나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실제로는 안에서는 경련을 하고 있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는 어지럼증으로 나타나거나 이제 시야 이상으로 번쩍번쩍거리는 증상이 나타나거나, 그런 다양한 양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각각의 뇌가 발생하는 신경 흥분에 따라서 그 신경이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각각이 해당하는 그 기능을 과민하게 나타나는 것인데, 이런 운동 쪽에 관련되면은 이제 외부에서 보이는 경련으로 나타날 수 있고, 뒤쪽에 시각을 담당하는 부위에서는 이렇게 번쩍번쩍거리는 그러한 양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고, 뭐 후각 쪽으로 나타나면은 막 이상한 냄새가 갑자기 난다든지 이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뇌전증은 단순히 팔다리를 떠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것이 이제 뇌파에서 많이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뇌 중심 부위에서 나타난다고 하면은 전반적인 이러한 그 뇌의 어떤 특정한 영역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다 이러한 발작파가 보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어느 특정한 앞머리 쪽에서 나타난다고 하면은 앞머리 쪽에 국한되어서 이러한 발작파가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은 이후에 나타나겠지만 약물 치료나 다른 치료를 할 때 이러한 뇌전증 양상을 파악하는 것이 치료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뇌전증이 어떠한 양상으로 나타나는지와 어떠한 그 검사 결과에서 어디에서 뇌전증이 나타나게 되는지는 매우 중요한 소견으로입니다. 그래서 크게 분류를 하자면은 전반적인 뇌전증 발작은 이렇게 의식이 갑자기 깜빡 없어지는 소발작일 수가 있고, 전신을 이제 팔다리를 떠는 경련이라든지 아니면 움찔움찔거리는 근경련성 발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분 뇌전증 발작 같은 경우는 특정한 한 부위만 발작하기 때문에 의식을 잃고 잃지 않고에 따라서 이제 단순 부분 발작, 복합 부분 발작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조금 더 퍼지게 되면은 이제 전신을 팔다리를 떠는 2차성 발작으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뇌전증을 단순히 이제 한번 의식을 잃거나 발작을 했다고 해서 그것을 뇌전증이라고 단순히 취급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유사한 질환들이 이런 뇌전증과 똑같이 어떻게 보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원인을 감별하는 것이 이제 불필요한 치료나 이런 것을 막는데 중요합니다. 그래서 혼동되는 질환은 이런 뇌전증이 실제로 뇌에 이상 흥분되는 세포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심적인 원인에 의해서 본인이 물론 이건 꾀병은 아니지만은 다른 이제 무의식적이나 그런 심적인 원인에 의해서 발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건 물론 본인은 알지 못하고 주변 사람도 이것을 구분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이제 실제로 발작할 때 그 뇌파를 찍어봐야지 그것이 진짜 뇌전증 발작인지 아닌지를 구분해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숨을 몰아쉬면서 이렇게 정신이 아득해지고 팔다리가 저려오는 과호흡 증후군이나 이제 소변을 보거나 대변 보거나 피를 보고 쓰러지는 이런 실신이나 갑자기 서 있다가 식은땀 나고 얼굴이 하얘지면서 쓰러지는 그런 증상일 수도 있고, 일시적으로 이제 갑자기 움직이려고 할 때 몸이 굳는 것 같거나 몸이 꼬이는 듯한 양상으로 나타나는 근긴장 이상증 또 뇌전증과 유사하게 이제 나타날 수 있는 병입니다.
그래서 실신은 아까 말했듯이 뭐 피 보고 쓰러지거나 이렇게 소변 보고 쓰러지다가 이런 미주신경 자극성이 있고, 이제 누워있다가 일어날 때 갑자기 얼굴이 하얘지면 쓰러지는 체위성이 있을 수가 있고, 심장에서 이제 갑자기 이제 부정맥이나 이런 게 나타나거나 아니면 심장에 원래 병이 있어서 심장에서 이제 뇌로 피를 짜주는 힘이 떨어지는 심장성이 있을 수가 있고, 과호흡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을 감별하기 위해서 뇌전증을 진단하기 위해서 다양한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까 비디오에서 나왔듯이 저희가 뇌전증 발작을 직접 볼 수 있는 그러한 경우는 되게 드뭅니다. 사실 여기에 입원을 해서 며칠 동안 뇌파를 찍으면서 그것을 보려고 하는 검사를 하게 되지만은 실제로 거기에서도 뇌전증이 실제로 저희가 의료진에게 보이는 경우는 되게 드뭅니다. 그래서 정확한 병력 청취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위의 보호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잘 해주셔야 되고, 가장 좋은 것은 그 상황에서 카메라로 이제 찍어 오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리고 동반된 가족력이나 이런 것이 있는지, 그리고 신경학적인 진찰이 중요하고, 아까 보셨듯이 뇌파 검사가 결국은 뇌전증의 이제 진단에 되게 핵심적인 검사입니다. 이것은 뇌전증이 아까 전반적으로 다 나타나는지 한 곳에 이제 국한되어 나타나는지 이런 뇌전증 초점을 알게 되는데 되게 중요하게 되고, 이제 이것은 이 뒤에 시행하는 검사이지만은 24시간 이상 이제 비디오로 환자가 경련하는지를 찍으면서 뇌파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고, 다양한 이제 신경 영상 검사를 합니다. MRI가 일반적으로 그 뇌에 다른 이제 병변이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뇌의 기능적인 이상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뇌의 그 혈류나 대사작용을 보는 스펙트나 PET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뇌전증이 왜 생겼고 그것이 어디에서 나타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기 위해서 검사를 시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병력 청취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생겼는지가 중요하고, 실제로 보면은 고개가 어느 방향으로 돌아갔는지, 몸을 떨어도 오른쪽 왼쪽 중에 어느 것이 더 심하게 떨었는지 이런 것이 중요하고, 이것은 왜 중요하냐면은 아까 말했듯이 전반적으로 뇌경련이 생겼는지 국소적으로 생겼는지를 감별하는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이제 동영상을 찍어 오시라는 거고, 뇌파 검사는 이렇게 뇌에 다른 다양한 전극을 붙여가지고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뇌파의 전기적인 현상을 그래프로 기록하는 것이고, 대부분 한 30분 정도 기록하게 되고, 이제 누워 있으면서 각각의 상황을 유발해서 각각 상황에서 이제 뇌전증 경련파가 나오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깨어 있을 때 찍고, 수면하면서 찍고, 과호흡을 시키거나 이제 빛을 번쩍번쩍거리면서 찍으면, 그렇게 하는 유발시키는 것은 그런 특정한 상황에서 경련파가 더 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시행하는 것인데, 사실은 뇌파는 30분을 찍는다고 하면은 우리가 24시간 동안 생활하는 중에 그 30분만 딱 찍어서 우리가 경련이 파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뇌파를 시행하였다고 해도 그 뇌전증이 있는 사람에서 경련파가 나타난 경우는 반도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뇌파에서 깨끗하다고 해서 경련파가 나오지 않습니다, 뭐 뇌전증이 아닙니다, 이렇게 단정할 수가 전혀 없고, 적어도 3번 이상은 시행을 해야지 어느 정도 그 경련파를 확인할 수 있는 확률이 한 80에서 90%까지는 올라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왔듯이 4회까지 사용한 경우에 92%. 그리고 또 경련파가 나타난다고 해도 정상인에서도 이러한 파가 나타나는 경우가 2에서 4% 정도 되고, 실제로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이게 경련파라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그런 애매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진료가 꼭 필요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경련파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오른쪽 앞머리, 여기 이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 오른쪽 앞머리에서 이렇게 뾰족하게 나타난 것이 이제 결국은 경련파입니다. 이것은 이제 특정한 세포가 과민하게 흥분하면서 나타나는 것인데, 그래서 이러한 것을 확인하는 것이 이제 뇌파 검사의 목표이고, 이제 실제로 여러 번 했지만 환자가 계속 경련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실제로 환자가 어떻게 경련하는지, 그러한 경련하는 상황에서 뇌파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비디오를 찍으면서 이제 뇌파 검사를 같이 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보통은 뭐 하루 2, 3일까지도 길게는 일주일까지도 이제 계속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심적으로 나타나는 발작의 경우에는 이제 경련 발작을 하는데 뇌파는 깨끗할 경우에 이것은 확실히 심적인 원인에 의한 발작으로 진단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MRI를 그 다음에 흔하게 찍게 되는데 구조적인 이상을 알기 위해서 나타나는 것이고, 이것은 뇌전증인지 아닌지보다는 뇌전증이라면 왜 뇌전증이 생겼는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뇌전증 환자에서는 다른 MRI보다는 조금 더 그 해마 쪽이나 이런 것을 정밀하게 찍는 MRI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이 해마라고 해서 우리 몸의 기억이나 인지를 담당하게 되는 부분인데, 한쪽이 다른 쪽보다 훨씬 더 위축이 되어 있고 신호가 조금 더 하얗게 보이는 이러한 것이 이제 해마 경화증이라고 하는 것인데, 특히 이것이 측두엽 뇌전증에서 수술적 치료나 이런 것을 이제 시사하는 그런 소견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러한 것이 있으면 이제 측두엽 뇌전증으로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경우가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러한 그 측두엽 쪽에 다른 이제 혈관 기형과 같은 다른 이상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쪽 그 이제 뇌피질에 기형이 있을 경우에는 이러한 것이 뇌전증의 원인으로 생각할 수 있고, 특정한 부위에 이제 그 병변이 있을 경우에는 이것이 약물로 치료가 되지 않으면은 수술적 치료도 고려할 수 있는 중요한 소견입니다.
그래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뇌전증은 다른 원인이 아니라 이제 뇌에서 이상 뇌 특정 세포가 이상 흥분 작용을 하는 것이고, 유전성은 대부분은 없습니다. 1000명당 5명으로 이제 나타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되게 흔한 질환이고 다른 원인과 감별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뇌전증이 아닐 경우 실신과 같은 경우에서 뇌전증 약을 복용하면 그만큼 환자의 부담이 증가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뇌파 검사랑 뇌영상 검사를 추가로 시행하면서 그 결과를 모두 종합해서 그 병력과 같이 종합해서 뇌전증에 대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